파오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슬라이스가 난다, 이 티잉 그라운드에서 슬라이스가 난다 그러면 어디 중앙에 가, 중앙에 가면 안 돼요. 슬라이스 난다 그러면은 이쪽에 가야 돼요. 이쪽에. 이쪽에. 여기서 대각선 페어웨이를 흔하게 안고 이렇게 안고 안고 치는 거예요. 그러면은 바로 가면은 이쪽 왼쪽으로 조금 열리면은 페어웨이 중앙으로 조금 악성 슬라이스 나도 우측의 끝으로 살도록. 내가 훅이 난다 이러면은 여기 오는 거예요. 여기. 예, 훅, 훅이 난다. 그럼 이쪽에서 저는 항상 바로 가거나 우측으로 가니까 제가 중앙에 서는 거예요. 이렇게. 중앙에 서고 요 선상을 안 나가도록 볼을 꽂고 일 번 헤드를 먼저 놓는 거예요. 목표 쪽으로 헤드를 먼저 놓고, 그 다음에 어드레스를. 이렇게. 여긴 오백이십이 미터 파파이브예요. 예. 자, 이렇게 세컨 샷에 왔어요. 세컨 샷에. 어, 지금 한 삼백 미터, 이백이십구 미터, 삼백 미터 좀 남았어요. 삼백 미터. 이 백스윙을 좀 바로 드는 거를 필드 나오면요, 이 테이크백을 거치고 이렇게 바로 들어보세요. 제가 이래 얼굴을 가릴 정도로 이렇게 얼굴을, 예, 그러면은 채가 제자리에 탁, 탁 떨어져요. 예. 이 채 중에 제일 이 바운스가 넓은 건 페어웨이 우드예요. 이 페어웨이 우드가 이 지면을 쓸고 나가도록, 쓸고 나도록 공을 바로 내려 찍으려 하지 마시고, 예, 쓸고 나가도록, 예, 그렇게 치시면 돼요. 쳐볼게요. 지금 백핀에 백십삼 미터, 백십 미터 정도 남았어요. 백핀. 제일 뒤에 핀 있는 백핀, 중앙 센터핀을 중핀, 앞핀, 예, 앞핀 이렇게 백십. 제가 피칭을 한번 가볍게 쳐볼게요. 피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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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칭.
조금 오른쪽에 두고 피칭. 오, 잘 맞은 것 같아요. 여기 지금 그린 사이드에 사이드 벙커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벙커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이렇게 그린이 길쭉 하잖아요. 지름이 한 사십 미터, 예, 사십 미터. 이렇게 긴 그린이 오면은 좌우로 조금만 벌어져도 그린을 놓쳐서 벙커에 들어가는 거예요. Good shot. 아, 여기를 맞았네. 백십 미터를 쳤는데 이렇게 디봇이 이렇게 공 떨어진 자리는 divot 정리를 해주면 좋아요. 이제 백핀이고 넘어가면은 내리막 퍼트를 넘기고, 지금 짧은 거리니까 내리막이 좀 있어요. 이제 라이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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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한, 한 컵 정도 보고. 으아, 아우, 아깝네. 파, 이렇게 파하면 버디가 아깝지만은 파하면 좋은 거예요. 예. 파포인데 삼백 미터 조금 안 되는데 이렇게 좌도굴에 좌측으로 돌아가는 홀이에요. 근데 여기 오면은 평균 한 이백삼십 정도면은 이렇게 바로 질러요. 바로 지르는데, 예. 저는 제 거리를 아니까 항상 여기 오면은 이제 바로 질러요. 바로 지르면은 뭐 한 육십, 칠십 미터 이렇게. 예.
삼백 미터 파 four. 그렇지 않으면 저기 해저드 앞에 이렇게 끊어가도 한 백삼십, 백사십 정도 남으니까 충분히 이제 파 세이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쳐볼게요. 골프는 내 핸디에 맞는, 내 거리에 맞는 공략을 하시면 돼요. 무리할 필요 없어요. 잘 갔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백스윙을, 자, 봐보세요. 하나, 하나, 둘. 이걸 자꾸 회전했네, 안 했네, 예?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빼서 들어 올리는지 그걸 한번 보세요. 예, 이렇게 여기서 바로 들면요, 이 회전한 게 아니라 회전이 또 좀 되면 어떻습니까? 회전이. 예. 음. 저기를 넘어서 이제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 지금 여기는 거의 공이 딱 서요. 티샷도. 예, 그래서 볼을 로컬 룰로 이 볼을 다 닦아야 됩니다. 마크를 하고 그 다음에 마크한 자리에 이렇게 닦아서 놓고 마크를 빼고. 자, 지금 앞핀이에요. 앞핀인데 한 사십 조금 넘긴다 생각하고, 앞핀은 너무 딱 맞게 치면 짧아요. 조금 핀을, 예, 넘긴다 생각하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치는. 예. 사십 한 오 미터 조금 안 되는데 이렇게 잘 왔어요. 잘 왔고, 이 영상을 찍어 보이는 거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똥똥 똥똥 똥똥은 태국말로 똑바로란 얘기예요. 똑바로, 똑바로. 아우, 조금. 자, 이렇게 티잉 그라운드에 올라오면은 너무 볼을 정확하게 치려 하지 마세요. 그냥 이 넓은 데 들어가면 돼요. 뭐 좌, 우측에 나무가 있고 좌측에 지금 나무 있고 나무 사이로 보낸다, 이런 위험 부담 갖지 마시고 예, 내 핸디캡에 구질과 거리는 다 나와 있어요. 그냥 편하게 치시면 편하게. 편하게 치고 다음 샷을 대처하시면 돼요. 미리 티박스에서 걱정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예, 대부분 걱정해서 백 퍼센트 샷이 안 되는 거예요. 편안하게 저 안에 넣는다. 좌우의 폭이요, 제가 볼 때 한 팔십 미터, 백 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 안에 넣는다, 이런 생각하시라고. 예, 바로 들고 만세. 이렇게 편안하게. 지금 내가 이제 티를 맞고 공이 맞아서 항상 이 티를 친다 생각, 티를 티를 이렇게 친다 생각하지. 공을 딱 맞출라 하지 마시고, 지금 이렇게 티 위에 공이 있으면 라이 각이 어때? 지면에 놓으면은 바닥에 이렇게 이렇게 바닥 높이하고 이 공 높이하고 안 맞잖아, 그죠? 그러니까 티를 친다 생각하면은 공이 맞는 거예요. 부담 없이. 예, 팁입니다. 백육 미터, 삼백사십 미터, 백 미터, 백육 미터. 자, 피칭으로 한번 쳐볼게요. 삼백사십이 미터에 백육 미터가 남았어. 제가 공 잘 치는 걸 보이는 게 아니고 우리 노턴 스윙으로 이렇게 공략하는 걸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백육 미터 약간 뒷바람이었는데 제가 피칭으로 가볍게 쳐서 이렇게 잘 왔어요. 우측, 우측 끝. 나이스 버디. 제가 지금 파쓰리에 이제 올라왔어요. 파쓰리에 백핀이고 지금 백사십칠 미터가 나와요. 백사십칠 미터. 지금 좌우측에 벙커가 있잖아요. 중앙에 또 해저드가 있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해저드를 걱정하고 벙커를 걱정하면요, 내 공을 보낼 데가 없어요. 예, 내 구질과 거리는 핸디캡에서 나온다. 그러니까 믿고 연습장에서 치듯이 쳐요. 자신있게. 예, 골프는 자신감, 두 번째도 자신감, 셋째도 자신감이에요. 예, 저 클럽이 거리를 내니까 나는 자신감, 자신감.
예. 저 넓은 그린에 이제 올려놓는다 이래 생각하시라고. 예, 너무 정확하게 치려 하지 마세요. 예, 올려놓는다 이래. 저 지금 핀 좌측으로 갔어요. 거의 센터를 보고 쳤어요. 저렇게 그린에 올려놓으면 되는 거예요. 벙커도 걸, 골, 페어웨이 그린에 on이 안 되는 경우도 많은데 그린에 올라가면 되잖아, 그죠? 편안하게. 자, 제가 지금 백사십칠 미터를 쳤는 볼이요. 어, 깃대가 저기 백핀에 저기 있잖아요. 어, 티잉 그라운드에서 보면은 완전 우측 끝에 저걸 보고 공략하면은 어, 잘 못 맞으면 다 그린을 놓치는 거예요. 제가 센터를 보고 쳤는데 이 지름이 전체 한 삼십 미터 예, 좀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봐봐요. 한 열 발짝 정도 이래 왔잖아요. 그죠? 열 발짝. 예, 아주 잘한 거예요. 그 핀이 우측에 가 있든, 예, 왼쪽에 가 있든, 예, 이렇게 치면 되는 거예요. 자, 볼을 한번 닦고, 아, 왼쪽에. 아, 일단 퍼트 할 때 어디가 높은지 거리감은 이제 기본적으로 체크하고 어디가 높은지, 예, 십 미터 같으면은 일 단계, 예, 요 지점을 거치면은, 예, 이렇게 볼컵에 근접할 것 같아요. 일 차점을 아이피를 한번 찍어 보세요. 일 차 아이피를. 아, 조금 짧아요. 예, 이렇게 파쓰리 파하면 잘한 거잖아, 그죠? 예, 버디 하면 좋지만. 예. 자, 다시 파파이브 사백구십일 미터 파파이브예요. 예, 여기 하이트 티인데 상당히 멀죠, 그죠? 아, two on은 아예 생각도 안, 국내 뭐 하이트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 자, 제 구질은 이제 바로 가거나 우측으로 가니까 항상 이렇게 센터에 꼽는 거예요. 센터에. 센터에. 예, 그리고 뭐 물론 코스 따라 틀리지만 거의 대각선 공략을 많이 해요. 이렇게 이쪽에서. 근데 이렇게 넓은 홀에서는 제가 센터에 꽂고 한번 찍기. 자, 응?
테이크백을 거쳐서 내려들어요. 예? 내려쳐요. 자, 내려칠 때, 내려칠 때 봐봐요. 내려칠 때 이렇게 같이 머리도 나, 어차피 날아가는 공 보셔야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회전하시라고. 이렇게, 이렇게 회전해요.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회전하시라고. 그냥. 그러면 가슴 앞에 헤드가 오게 돼 있어요. 이거 노턴스윙 공식이에요. 그거 쉽잖아요. 예, 그걸 필드 오셔갖고 겁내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필드 오셔갖고 테이크백을 거쳐서 만세. 이렇게 자신있게 잘 간 것 같아요. 예. 보세요. 넓죠, 그죠? 야, 여기 잔디 정말 좋아요. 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공을 치는데, 아, 한 번도 디봇에 들어간 적이 없어요. 예? 아. 자, 여기서 그린까지는 이백육십 미터 남았어요. 그 이백, 맞바람에 지금 이백사십 미터 좀 온 것 같아요. 제가 어, 바로 온이 안 되니까 조금 어, 잘라가는데 한 백칠십 정도 치면 될 것 같아요. 백칠십. 사 번 아이언. 롱 아이언을 피-, 어, 페어웨이에서 칠 때는 우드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예, 낮게 낮게 낮게. 예, 모든 스윙은 손이 낮으면은 이제 헤드가 낮는 거예요. 낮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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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낮게. 응. 고! 지금, 어, 맞바람에 구십 정도 남았어요. 구십 정도. 오십이 도로 한번 편안하게 좀. 지금 앞에는 벙커가 있고 딱 센터의 앞핀이에요. 앞핀인데 조금 깃대를 넘긴다 생각하고 쳐볼게. 어우, 와, 킥이 좋았네. 예, 지금 킥이 잘 나왔어요. 와, 구십 미터 지금 벙커, 여기 해저드를 건너서 벙커, 벙커 앞핀에 벙커가, 벙커가 있잖아요. 예, 그리고 바로 엣지에서 지금 예, 하나, 둘, 셋, 넷, 한 삼 미터 앞핀에 제가 구십 미터 쳤는데 탁 붙었어. 야, 기분 좋은 버디. 예. 나이스 버디. 아, 코스 정말 웅장하면서 이뻐요. 예. 이 계절에 여섯 시간을 날아오니까 꽃밭이에요, 꽃밭. 예, 그리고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오백 미터, 오백이십이 미터, 파파이브. 와, 멋지죠, 그죠? 내년에도 동계 캠프를 여기서 하기로 했습니다. 많은 분들 오시기 바랍니다. 티 높이를 보면요, 티잉 그라운드에서 티 높이를 보면은 자기가 티를 딱 꼽아요. 꼽으면은 이 볼이 어, 헤드 그 위에서 딱 반 정도 이렇게, 조금 더 올리면 한 삼분의 이 정도 이렇게 올라오도록. 이렇게 너무 너무 이렇게 높게 하지 마시라. 높게. 예. 너무 높게 하다 보면 찍혀요. 티를 치면은 예, 찍혀버린다고. 그리고 이 toe가 먼저 들어오면은 예, 이렇게 toe가 먼저 들어와서 티가 높으면요, 어, 훅이 잘 나요. 훅이 풀 훅이 납니다. 풀 훅이. 그래서 또 너무 낮게 하면은 이렇게 낮게 하면은 또 페이스면이 열려요. 이게 페이스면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중간쯤, 예, 중간쯤 이렇게, 예, 이렇게 하시라고. 예, 티 높이 중요합니다. 예. 바로 들고 만세. 잘 갖는 것 같아. 핀은 중앙이 중앙에 두고 편안하게. 좌우측에 벙커인데 이런 홀 좀 부담스럽죠, 그죠? 편안하게 한번 쳐볼게.
거리는 맞는데 우측으로 좀 갔어요. 전체 거리가 둘, 셋, 셋, 한 십삼 미터 오르막이에요. 십삼 미터 오르막인데 이 에이프런에서 이제 퍼트를 하잖아요. 돈 내기를 한다. 그럼 누가 여기서 어프로치 잡겠어요? 퍼트하지. 그 에이프런을 일 미터를 일 미터를 더 하시라고. 그럼 전체 이 미터 하면은 이 미터를 더 하시면 돼요. 그러면 전체 십삼 미터에 이 미터를 더 하면은 십오 미터, 십오 미터 오르막까지 조금 치면은 넉넉하게 제가 십오 미터 잡았어요. 잡고 이렇게 이 에이프런에서 퍼트 할 때 이 toe를 들지 마세요. toe를 들면은 이 채가 빨리 이렇게 감겨요. 이렇게 이 퍼트 리딩 엣지의 중간 부분, 최하점 요 중간 부분이 이렇게 딱 서도록, 이렇게 딱 서도록, 서도록 이렇게. 그래 방향이 안 틀려요. 방향이. 자, 약간 우측, 오른쪽, 오른쪽으로 한 십오 미터. 그리고 길게 하려고 하지 말고 짧게 좀 탁 때려주세요. 탁, 탁 때려. 이렇게 탁 때려. 어. 지금 경사는 엄청납니다. 예. 지금 제가 칠 번 잡고 있는데 이렇게 채를 이렇게 눕혀 보면은 이 정도는 떠가야 정상이 칠 번도 뜰 것 같아요. 자, 이럴 때 예? 여기를 비춰야지. 여기를. 이 볼의 탄도는요, 어깨선으로, 어깨선. 볼을 너무 이렇게 집중해서 이래 하다 보면요, 어깨 푹 처져요. 어깨가 평행하게 되면, 어깨 평행하게 되면 볼 탄도가 이래 낮아진다. 여기 때리겠죠. 예? 이 타, 이 높이를, 경사를 뜨려고 하면 어때? 이, 이 경사에 맞는 어깨선 높이를 하시라고. 이렇게. 예. 그리고 지금 이 벙커 위에 공이 잘 안착돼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또 발을 이렇게 비벼 갖고 이 공보다 발을 낮게 일부러 하지 마시라고. 그러면 또 라이각이 또 틀려진다고. 이렇게. 예, 그럼 나도 볼이 잘 안착돼 있는 것처럼, 예, 나도 살포시 들어가서 페이스면을 닫으면 안 돼. 또 닫으면은 여기 때린다고. 페이스면을, 예, 거의 이렇게 오픈하는 거예요. 오픈. 완전히 페이스면이 이제 하늘 본다. 자, 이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 공 허리를 때려주는 거예요. 공 허리를 이렇게 공 허리를. 그러면요, 볼이 멋지게 이렇게, 예, 떠나간다고. 지금. 예. 자, 어프로치를 하는데 내가 굴릴 건지 띄울 건지, 굴리는 거는 이렇게, 예, 푸, 퍼트 하듯이 라이각을 조금 세우고 제가 그냥 이렇게 퍼, 퍼트 하듯이, 퍼트 하듯이 이렇게 굴리면 돼요. 제일 쉽죠, 그죠? 예, 이렇게. 자, 여기 퍼, 퍼트 그립을 잡고 라이각을 세우고 그냥 퍼트 하듯이 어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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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로. 자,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자, 그리고 오늘 숏퍼트를 제가 설명드리는데, 이 숏퍼트를 안 놓치려면요, 숏퍼트 일 미터, 일 미터는 이제 반드시 넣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 압박이 있어요. 근데 숏퍼트를 일 미터를 안 놓치는 방법, 첫째, 자신감. 자신감. 자, 두 번째는 채를 좀 짧게 잡으세요. 처음에 원래 이 길게 잡으면은 먼저 반쯤 이 그립 하단까지 이렇게 내려잡고 자세를 최대한 낮추세요. 그리고 낮추면 어때? 보폭을 조금 이렇게 좁게 썼다면은 조금 넓게 쓰시라고. 자, 넓게 쓰시고 절대 볼을 이렇게 굴리려고 이렇게, 예? 예, 스윙을 하지 마시고 조금 힘을 가한다 생각하고 백스윙을 조금 짧게 해서, 예, 자신 있게 이렇게 탁 때려주세요. 이렇게.